자, 가자. 네, 결론은 뭐 컨트롤이죠. 깐트롤. 깐트롤이 좀 쫄려요. 아, 진짜 어제 새벽에 오신 분 때문에 <clears throat> 오신 분 딱 보고 유튜브를 관리하자. 근데 녹화를 왜 계속 내가 잘 못해. 까먹어. 요즘 또 녹화를 안 하잖아. 게임할 때. 녹화를 안 하니까 깜빡깜빡합니다. 깜빡깜빡해. 근데 차라리 그 녹화를 한 번에 쭉 보니까 다른 분들은 녹화를 한 번에 쭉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쪼개더라고요. 파일을 쪼개던데 그렇게 해야 되나? 그거 하려면 또 다시 방종을 한 다음에 쪼개야 돼. 아, 로엔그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 꿀팁 감사합니다. 여긴 뛰어도 돼요. 뛰면 사실 쫄려요, 내가. 연두고 광고. 연두 두유를 먹으세요. 단백질이 풍부하고요. 뭐. 타박상, 찰과상, 자상, 화상에 탁월한 효과 있고요. 제가 많이 쫄려요, 사실. 많이 쫄립니다. 그래서 아마 그렇게 해서 어제 진짜 구독자 몇 명 없잖아. 19명? 네, 태극패요. 그거 이미 깼습니다. 태극패 얻어가지고 깼습니다. 아, 저기 수 있다. 오컬트 동호회 같아. 문 어떻게 열지? 저 있다, 저 있다. 그림 있지? 그림 있지? 그림 있습니다. 자. 오! 형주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Thank you. 네, 이제 옥상과 dowsing인데 일단 시간부터 맞춰야 됩니다. 네, 미국 마이너스 3. 네, 펜타곤 마이너스 3입니다. 그러면 와, 들켰어? 들켰어? 와, 대박. 타이밍 봐. 타이밍 봐. 들켰는데 딱 이벤트 한 대 맞고 이벤트 생겼습니다. 아니요, 수위가 따로 리스폰 됩니다. 한 대 맞았는데, 아, 지금 문이 열려 있었구나. 문 닫아주고. 파밍. 여우방울. 엘로드. 타이밍 장난 아니죠. 이게 다 깐트롤 아니겠습니까? 깐트롤? 이게 다 깐트롤이야, 깐트롤. 잠깐만. 근처에 왔다. 근처에 있다. 나 동전 더 없나? 동전이 없는 것 같은데? 동전이 더 없어요. 팩트, 행운이었다. 아닙니다, 아니야. 깐트롤이야, 깐트롤. 이거 아무리 봐도 컨트롤이구만.
깐죽된 트롤링이요? <laughs> 알거지 되었어요. 그쵸? 알거지가 되었습니다. 깐죽되는 컨트롤로. 수위가 되게 느려. 천천히 가야 돼. 아, 진짜 유튜브 아시는 분 좀 아는 분 없나? 얼마 못 가 죽을 거예요? 그쵸? 아, 김구님이 좀 아신다. 대기업분. 우리 대기업분이 좀 아신다. 김구님이 좀 아시고, 그리고 내 방 가서 맨날 이상한 말하는 그 스트리머, 그 사람도 많이 아는데 그 사람한테 묻고 싶지 않아. 두 향이 남아있습니다. 운빨이라 읽어요? 아니야, 살 거야. 이제 엘로도 있으니까 옥상 가면 되나? 아, 일단 불 켜고. 아, 불을 켜야 된다. 먼저 불을 켜야 되는데 문서를 보죠. 자, 문서 봅시다. 1, 5, 8, 10, 12. 1, 5, 8, 10, 12. 1, 5, 8, 10, 12. 내 수위가 2층이야, 하필. 제 소리 들리면 저러는 것 같은데, 소리 들리니까 저러는 거죠. 난이도는 어려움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려움. 루트는 성아 루트로 가려고 하는데 과연 성아 루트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분위기 보니까 성아 아니면 지연이인 것 같습니다. 아, 또 내려오나? 내려왔으면 좋겠는데. 전에 보니까 요 파란 문으로 나가던데. 한번 또 얼굴 귀신 나오는 거 아니야? 지금 성아한테 엄청 잘해주고 있어요. 친절하게, 아주 젠틀하게 잘해주고 있는데, 아, 이게 성아 루트가 뚫릴련지 모르겠습니다. 아, 소영한테 말 몇 번 걸었다고 노멀 루트 나왔어요. 필살기가 있어요. 필살기? 내려오나? 올라간다. 올라가네. 올라갑니다. 그럼 찬찬히 가죠. 찬찬히. 저는 지금 진엔딩을 본 건 지민이밖에 없습니다. 지민이. 들켰나? <clears throat> 일로 유인하자. 일로 유인해서 문 닫아. 이렇게 일로 옵니다. 왜 안 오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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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저 쫄린다. 자, 가자 가자. 빨리 화장실로. 아, 숨차 숨차. 우왕충심원. 잠깐만, 여기 아닌데.
테이프 수척하면 돼요? 아, 감사합니다. 와, 테이프? 자, 빨리 가지고 유인해서 옆에 있을 거야. 어, 뭐야? 설마 졸라 오나? 아, 아니고요. 조금만 더 노력하면 돼요. 노력. 타이밍 오졌어. 그러니까 이번 회차 할 때 얼굴 귀신이 하드 캐리 하고 있어 지금. 장난 아닙니다. 일로 가자. 살았나? 그러니까 얼굴 귀신이 정말 하드 캐리 한다. 이번 회차가 장난 아니에요. 처음 할 때보다 비명 더 많이 지르는 것 같아. 신가는 화장실이 여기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기 하나밖에 없어요. 이제 휘파람 소리 들리죠? 그러니까 얘가 왼쪽으로 빠져나가야지. 그러니까 얘가 그 강당으로 가지 말고 왼쪽으로 빠져나가야 돼 지금. 여기 밑에도 잘 안 보입니다. Infinity toilet? 아니야. 근데 진짜 처음 했을 때 생각해봐. 화장실 못 나갔어 아예. 여기서 한 3분 노가리 까야 돼. 노가리 까야 되는데 혼자 하면 진짜 뭐, 혼자 하면은 진짜 핸드폰 보고 놀고 있었을 것 같아. 뭐 사고 싶은 거 보고 쇼핑하고 웹 쇼핑하고. 근데 이건 난감해. 휘파람 소리가 들리는데 그냥 멀리 가야 됩니다. 이속이 빠르기 때문에. 잠깐만. 아, 지금 제가 멈춰 있을 거야. 근처에서 부금이 들리죠? 나 근처에서 멈춰 있는 것 같아요. 휘파람 소리 안 들리고. 뭐지? 갔나? 귀신도감이요? 그거 하면 기절할걸요 진짜? 1, 5, 8, 10, 12. 맵을 보면 1, 5, 8, 10, 12. 그러니까 기방도 타요 쟤. 기방도 타는 애라서 수위가 기방도 잘 타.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 됐다 됐다. 미쳤다. 이거 웃자지? 제가 너무 느려.
심지어 눈이 너무 좋아. 어떡하지 이거? 얘 올라가야 되는데. 위치를 보면 왼쪽으로 빠져야 됩니다. 여기 5반, 여기 1반, 1반, 5반. 3층 갈 거예요? 3층 가네요. 다 돌면 4층 가고요. 아, 봐, 이속 봐. 뛸 땐 그렇게 빠르면서 걸을 때 봐. 걸을 때 엄청 느려요, 진짜. 아, 3층 가는 순간 난 1반으로 빠지고 그 다음 5반 가는 거야. 가나? 아, 지금 위험해. 제 눈이 너무 좋아. 아, 수위가 저 간 보는 거예요? 아, 나 간 본다고 해서 뭐 좋을 거 없는데. 가나? 가자. 여기 1반. 이게 1반 왔다. 1반이죠. 저번엔 할 때 불 켤 때 수위가 없어서 정말 편했는데 2번은 아니야. 5반. 저기가 5반입니다. 네, 휘파람 소리 들리죠? 바로 위에 있어. 근데 수위가 불 끄면은 다시 켜야 되는 거 아닌가? 수위를 어떻게 저 문, 파란색 문 밖으로 쫓아낼 수 없나? 그럼 얘가 다시 내려오면서 불을 끌 거 아니야. 뭐야? 관종 귀신? 아, 제발. 아, 제발. 칼이요? 난 못 들어요. 달고 다니면서요? 쓸 수 있으려나? 아, 똑똑하시긴 한데 칼로 수위 찌르낸다고? 아니야, 아니야. 수위가 너무 세. 이거 관종 귀신이에요. 관종 귀신. 관심 달라는 귀신인데 좀 무섭긴 한데 관종 귀신이에요. 관종. 이게 어디 갔냐? 일단 지도 보면 올라가죠. 올라간 순간 있는 게 9반, 8반, 10반 키고, 잠깐, 8반, 10반? 네, 8반, 10반, 12반 키우면 됩니다. 8반, 10반, 12반. 수위 어디 갔지? 아, 저기 있다. 위험한데 좀.
아, 그쵸. 아, 흥규님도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일 다녀오셨네요. 딱 시간이. 고생하셨어요. 아, 8반. 딱 들어맞는 것 같아요. 진짜. 진짜 관종귀신이야 저건. 다시 일하니까 적응이 안 돼요. 아, 맞다. 흥민이 오면 물어보려는데. 저 어제 유튜브로 오신 분이 미친. 들켰습니다. 8, 10, 12. 이때 이제는 어쩔 수 없어. 그냥 어쩔 수 없어. 불 켜. 이제 어쩔 수 없어. 이제 배째. 아, 저 온다. 아, 뭐야. 한 대. 아. 오신 분이 미쳤어요? 그 어제 유튜브를 한번 왔는데 원래 흥기님이 그 유튜버잖아. 유튜브 어떻게 관리해요? <laughs> 물어보려고. 일단 가방, 구급상자. 아, 유튜브 하시는 분이 왔대요. 신기하게. 그 나도 버린 유튜브. 다 숨었습니다. 근데 어제 유튜브 분 오셨는데 그 콘솔 게임 보다 오셨대. 근데 저 콘솔 게임도 제목도 안 정하고 올리고 말했잖아요. 뭐 2017년 뭐 6월 며칠 이렇게만 써있고 그렇게만 써있는데 그거 보고 오셨대. 그거 관리 어떻게 해요? <laughs> 관리 어떻게 해요? 근데 아 맞다. 요즘 그 방송 시간이 좀 달라져가지고 아마 한동안 새벽에 소전할 것 같아요. 새벽 소전 좀 길게 하고 그럴 것 같아. 아, 네, 주주마루님 오셨네. 반갑습니다. 안 해봐서 몰라요. 흥근님이 유튜버야 원래. 화이트데이 올리면 아, 레키님도 오셨네. 반갑습니다. 나만 알아요? 아, 나도 몰라. 그 동시송출할 땐 가끔 오시는 분이 있었는데 가끔 한두 명? 동시송출 한 3일 했나? 3일? 3일 했죠. 3일 5일? 자, 가자. 게임이 화이트데이로 설정돼요? 설정 안 했어. 나 게임 설정 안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 설정도 하나하나 다 설정을 해줘야 돼요. 겁나 귀찮더만요. 그게.
전에 그 닥스 올리는데 파일이 80개잖아 거의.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 게임 설정 다 안 했어. 그러니까 설정을 다 하나하나 수동으로 해야 되니까 너무 불편해요. 막장이야 막장. 그 설정을 해야 돼요. 내가 직접. 좋은 법 없나? 좋은 법이 없나? 그리고 아, 영상 방금 녹화하다가 중간에 잘렸는데 그 녹화 그 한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써야지 따닥따닥 따닥 잘려요. 그러니까 한 번에 쭉 녹화하고 따닥따닥 따닥 따닥 자르는 게 그렇게 해야 돼요. 그걸 잘 모르겠어. 그렇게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지금처럼 녹화 켰다 껐다 켰다 껐다 하는 건지. 보면은 그 누구냐, 그 마이크 막 이야기하신 분, 그분이 30분 1초 이렇게 올리는데 클립 하듯이요. 보니까 30분 단위 그 유튜브 보니까 그분 유튜브는 딱 30분이야. 30분, 30분, 30분 다 무조건 30분 올라간다. 내려가면 되죠, 전. 일로 가자. 시야 안 보이게. 그거를 잘 모르겠어요. 수희가 불 다 껐나? 맞아, 1시간 세로 찍은 거면 오늘 엔딩 볼 수 있나? 내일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클립 나누듯이 나누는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인코딩으로. 아, 그 프로그램 다운받아야겠구나. 이번까지는 그렇게 하고 다음부터는 프로그램 다운받아야겠네요. 30분이 딱 보기 좋아요. 오, 잠깐만, 들켰다. 젠장. 이거 뭐야? 여기, 아, 잠깐. 전원. 이거 왜 안 돼? 아, 됐다. 자, 신간 옥상 열쇠. 근데 이거 내일까지 끌기에는 시간 좀 애매하지 않나? 까비예요? 까비? 아니거든요. 근처에 또 있을 거야. 수희가 이벤트 지금 나왔으니까 근처에 있을 거란 말이야. 어, 소리가 안 들린다?
뭐야? 없네. 네, 유리 조각 없습니다. 네, 지금 관종귀신 있죠? 관종귀신. 일단 그럼 인코딩 그 프로그램을 딱 봐서 한번 해볼게요. 수위 루트요? 아니요. 그거 있으면 누가 할까? 그거 한 사람 변태일 거야, 변태. 내가 봤을 때 그거 하면 변태야. 수위 루트라니. 그거 완전 변태 아닙니까, 변태? 아직. 아, 수위가 안 보이네요. 그럼 일단 흥군이 알려주신 대로, 어쭈리? 흥군님 알려주신 대로 30분씩 쪼개가지고 하겠습니다. 30분씩 쪼개가지고 그렇게 하는 걸로. 뚠뚠뚠뚠 뚠뚠뚠뚠. 오는 건 사실 뭐 우왕청심만 많고 옥상만 가면 돼. 뭐 저렇게 멀리 있는 수위는 안 무서워요. 진짜. 가까이 오면 무서운데 멀리 있으면 안 무섭습니다. 올라가고 옥상문. 아, 여기 아닌가? 잠깐만, 여기 아닌데? 잘못 왔다. 큰일 났다. 한 대 맞아야겠는데 이것도? 아, 잘못 왔다. 아, 옥상 저기였구나. 반대다. 저 이전에도 옥상 틀렸죠? 아, 바보. 가자. 아, 바보. 가자, 가자. 일단 화장실 가야겠죠? 화장실 가고. 동전이 없는데? 가자, 가자. 아, TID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놀랬다, 놀랬다. 같이 온 김에 테이프 넣고요? 아, 그러게요. 일단 가죠. 일단 숨어요. 아, 빠라빠라빠라. 그렇지. 와, 좋았습니다. 아주 나이스. 오늘 방송을 너무 늦게 켰어. 낮방송 하려 했는데 3시간? 3시, 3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늦게 켰어요. <laughs> 지금 팔로우 할 때마다 놀래. 화이트데이 할 때 팔로우가 거의 없긴 하거든요. 근데 좀 놀래. 많이 놀랍니다. 그럼 이제 저녁을 먹고 일단 닥소를 빨리 깨야 했어. 뭐는 하려면. 아, 소리 들린다. 잠깐만. 와, 소리 봐. 왜 나 인식하지? 왜 저를 인식하죠?
왜요, 왜요? 퍼드리님 왜요? 지금 봐, 쟤 응? 이러고 있는데 대기 타고 있다. 쟤 지금 대기 타고 있다. 기방이다, 기방. 딱 봐도 기방이구만. 기프티콘 불가매장이요. 네, 그럼 다른 <laughs> 걸로 보내드릴까? 다른 거 보내드려요? 다른 거? 아니, 제가 며칠 전에 100일이었어요. 100일. 100일이어가지고 다 보냈는데, 잠깐만. 잠깐만. 나 안 보낸 분 있는 것 같은데? 나 흥근님 보냈나? 잠깐 보자. 아, 흥근님 보냈나? 안 보냈죠? 잠깐만. 그러네. 나 흥근이 안 보냈죠? 작은 존재님 밴 안 됐습니다. 아, 흥근이 안 보냈는데? 생각해보니까 안 보냈네. 미안합니다. 이따 방종하고 보낼게요. 저녁 방송 밥 먹고 올게요. <laughs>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다른 분들 다 보냈는데 흥구님만 안 보낸 것 같아. 딱 한 분 빼먹은 게 흥구님이야. 안 왔어요? <laughs> 미안합니다. 그 100일 때 사실 오신 분들 아이스크림 드렸어요. 아이스크림 드렸는데 흥구님만 안 보냈어. 지금 다 보냈는데 그 흥구님만 빼고 보냈다. 진짜 미안합니다. 대신 햄버거로 보낼게요. 햄버거. 자, 어쩐지 이상하더라. 뭔가 이상하더라. 가자. 어디 갔지? 자, 그러면 세이브 해주고요. 더 좋아요? <laughs> 아, 존재님, 아니요, 흥구님. 아, 맞아. 그래가지고 빼먹었습니다. 자, 일단 화이트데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갑자기 종료해서 미안한데, 네, 화이트데이 여기까지 하겠고요. 화이트데이 낮방송에 이어서 갈 건데, 낮방송 몇 시 할지는 장담은 못하겠습니다. 장담 못하겠고, 그리고 잠시만요.